이 저출생 제대로 해결할 수 있는 대안을 누가 딱 제시한다면 아마 한 노벨상 10개 정도는 받을 것이다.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렇지만 꼭 해야 되는 문제고요. 출산과 결혼을 꿈꿀 수 있는 여유를 되찾아 드리겠습니다. 수도권 집중을 해소하는 지역 균형 발전이 인구 문제의 해결책, 교육, 의료, 고용, 주거, 복지를 종합적으로 조정하기 위한 인구전략기획부 설립 추진단을 발족시켜 철저히 준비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6월 19일 인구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양립, 양육, 주거의 3대 핵심 분야 151개 대응 과제를 발표했습니다. 이를 뒷받침할 추진 체계로 7월 11일 인구전략기획부 설치 법안을 발의했고 7월 25일에는 대통령실에 저출생 수석실을 신설했습니다. 앞으로 저출생 수석실을 중심으로 그동안 효과가 없었던 대책들을 원점에서 재검토하고 수혜자의 선택권, 정책 체감도, 지속 가능성을 감안하여 사업을 재설계하겠습니다. 인구 문제 전문가들은 불필요한 과잉 경쟁 문화가 인구 절벽의 핵심 원인이라는 데 의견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는 결국 수도권 집중을 해소하는 지역 균형 발전이 인구 문제의 해결책이라고 합니다. 지역 균형 발전의 핵심 요건은 바로 정주 여건입니다. 정주 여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교육과 의료입니다. 지역에서도 자녀를 잘 가르칠 수 있고 나와 가족의 생명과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지역 중증 필수 의료 체계가 제대로 구축되어 있어야 합니다. 결국 저출생과 인구 위기 극복은 우리가 추진하는 개혁 과제와 밀접하게 맞물려 있는 것입니다. 9월에 범부처 합동으로 인구전략기획부 설립 추진단을 발족시켜 조직, 인사, 예산 등 관련 제반 사항을 철저히 준비하겠습니다. 관련 법이 조속히 통과될 수 있도록 국회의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중장기적으로는 4대 개혁과 같이 경제, 사회 구조를 전면 개편해야 합니다. 국민께 약속드린 대로 4대 개혁을 반드시 이루어낼 것입니다.